연인, 배우자의 바람 때문에 상처받은 사람을 보신 적이 있나요? 그렇다면 그 상처를 극복하는 과정이 얼마나 힘든지 아실 거예요. 특히나 연인이 다른 사람과 잠자리까지 한 경우라면 그 상처는 평생 떨쳐내기가 힘들죠. 오늘은 이러한 이유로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신 분들을 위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여러분의 가족, 친구, 지인이 이 문제로 어려움을 겪고 계시다면 꼭 이 영상을 공유해 주시고, 여러분이 그 당사자라면 끝까지 영상을 보시고 꼭 이 이야기들을 삶 속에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지금부터 치료사이자 작가인 로버트 바이스가 알려주는 연인, 배우자가 바람을 폈을 때 꼭 해야 할 것 여섯 가지와 절대 하지 말아야 할 것 여섯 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사랑학개론 구독 버튼 누르고 들어가 볼까요? 꼭 해야 할 것 첫 번째, 성병 검사를 받으세요. 자신의 연인, 배우자가 다른 사람과 관계를 가졌다면 여러분 역시 꼭 성병 검사를 받으셔야 합니다. 대개 타인들과 쉽게 관계를 갖는 사람은 안전하지 못한 성행동을 할 확률이 높다고 해요. 그러니 병원에 방문하셔서 이 상황을 설명하시고 관련된 검사를 모두 받으시길 바랍니다. 꼭 해야 할 것 두 번째, 법적 권리를 알아두세요. 평생 함께하기로 약속하셨나요? 상대방이 바람을 핀 지금도 그 약속이 유효하다고 생각하시나요? 연인, 배우자로부터 씻을 수 없는 상처를 받았다면 미래를 함께하기가 너무나 어려울지도 모릅니다. 상대가 불륜을 저질렀다면 금융과 재산, 그리고 아이들이 있으신 분들은 양육과 관련한 법적 권리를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어떤 결정을 하든 간에 이렇게 미리미리 알아두는 것이 여러분의 미래에도 도움이 된답니다. 꼭 해야 할 것 세 번째, 주변 사람들에게 도움을 청하세요. 절대 혼자서 이 문제를 다 떠안으려고 하지 마세요. 특히나 불륜과 관련된 문제는 혼자만의 힘으로 상황을 극복하기가 어렵습니다. 여러분의 상황을 이해할 수 있는 사람들에게 연락하시고 그들에게 도움을 청하세요. 심리치료사나 상담가 등 전문가여도 좋고 가족이어도 좋고 비슷한 경험을 했던 친구여도 좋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당장 누군가에게 충분한 사랑과 지지, 이해와 공감을 받아야만 합니다. 바람을 핀 연인, 배우자와 다시 결합을 하든 그렇지 않든 간에 말이죠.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공감과 지지를 위한 도움을 청해야만 하지 상대방을 복수하기 위한 도움을 청해서는 안 된다는 점입니다. 물론 말로 다 할 수 없는 분노와 배신감이 들겠지만 그렇다고 해서 악의를 가지고 상대방의 부모님과 친척들, 그리고 직장 상사나 친한 친구들에게 이 사실을 모두 떠벌리는 것은 여러분의 예상과는 다르게 좋지 않은 결과를 낳을 수도 있습니다. 자녀들에게 이런 일을 알리는 것도 정말 진지하게 생각해봐야 할 문제고요. 어쨌든 간에 중요한 것은 이 힘든 시기를 혼자 극복하려고 하기보다는 가까운 사람에게 도움을 요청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꼭 해야 할 것 네 번째, 공부를 하세요. 연인 배우자가 불륜을 저질렀다면 슬픔과 배신감에 좌절하고 있지만 말고 바람, 불륜, 성적 충동에 관한 자료들을 찾아보면서 공부해보세요. 공부해서 상대방을 이해하라는 말이 아닙니다. 이러한 과정들은 왜 바람을 피고 특히 어떤 사람이 바람을 피는가에 대해 알 수 있게 합니다. 따라서 여러분이 나중에 새로운 연인, 배우자를 택할 때 더 나은 사람, 더 건강한 사람을 택할 수 있게 되죠. 그로 인해 더 건강하고 행복한 관계를 만들 수 있겠고요. 꼭 해야 할 것 다섯 번째, 믿으세요. 어떤 것을 믿으라는 말일까요? 바로 여러분이 느끼는 그 감정, 여러분이 보는 그것을 믿으라는 말입니다. 불륜을 저지른 상대방 때문에 여러분이 정서적으로 불안하고 그 사람과 함께 있을 때마다 무언가가 잘못 돌아간다고 느껴진다면 그 감정, 그 직관을 그대로 받아들이라는 말입니다. 뿐만 아니라 상대방이 앞으로 노력하겠다고, 나아지겠다고 약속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모습을 전혀 보이지 않는다면 여러분이 보는 것, 그것을 꼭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더 나은 미래를 위해서 여러분 스스로를 위한 더 좋은 선택을 하시길 바랍니다. 꼭 해야 할 것 여섯 번째, 전문가를 찾아가세요. 연인, 배우자가 불륜을 저질렀다고 해서 모든 사람들이 이별을 선택하는 것은 아닙니다. 어떤 커플은 힘든 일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어려움을 함께 이겨내기를 다짐하죠. 만약 당신도 그런 선택을 했다면 둘이서만 이 문제를 극복하려 하지 마시고 전문가를 꼭 찾아가세요. 제대로 된 조언을 받고 서로가 건강한 방법으로 속 시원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통로를 마련하시고 제대로 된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해 보세요.
네, 지금까지 연인, 배우자가 바람을 폈을 때 꼭 해야 할 것 여섯 가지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지금부터는 절대 하지 말아야 할 것 여섯 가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절대 하지 말아야 할 것 첫 번째, 안전하지 못한 잠자리는 절대 갖지 마세요. 일단 연인, 배우자가 불륜을 저질렀다면 그 사람이 어떤 이야기를 하든지 간에 여러분 스스로 본인과 연인의 성병검사 결과를 알기 전까지 안전하지 못한 잠자리는 절대로 갖지 마세요. 뿐만 아니라 상대방이 불륜을 저지른 이후 일 년의 시간 동안은 안전하지 못한 잠자리는 갖지 말아야 합니다. 이 시간 동안은 상대방이 무너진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 얼마나 최선을 다하는지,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발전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는지 그 모습을 지켜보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 절대 하지 말아야 할 것 두 번째, 그 어떤 미래의 결정도 서둘러서 내리지 마세요. 사랑했던 사람이 바람을 폈다는 사실을 알게 되면 많은 사람들이 감정에 복받쳐서 이 관계를 끝내야 할지, 이혼 서류를 작성해야 할지, 아이들은 누가 양육해야 할지 서둘러서 판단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로버트 바이스는 첫 육 개월 동안은 그 어떤 미래의 결정도 서둘러서 내리지 말라고 조언합니다. 감정이 조금 가라앉은 후에 이 중요한 사항들을 결정해도 절대 늦지 않으니까요. 또한 충분한 정보를 알아본 후에 결정하는 것이 여러분 미래에도 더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절대 하지 말아야 할 것 세 번째, 문제를 해결하고자 잠자리를 갖지 마세요. 부부싸움은 침대에서 쉽게 해결할 수 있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뭐 그렇게 풀리는 문제도 있겠지만요. 바람, 불륜은 그런 식으로 절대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닙니다. 내 연인, 배우자가 바람을 폈지만 관계를 가진 후에 느끼는 성적인 강렬함 때문에 다시 친근하게 느껴지고 문제가 해결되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근본적인 문제가 절대 해결되지 않는다는 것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여러분의 지인이 이런 식으로 문제를 해결하겠다고 하면 그래, 좋은 방법이야 라고 하지 않으실 거잖아요. 감정에 치우치지 마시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이성적으로 판단하시길 바랍니다. 절대 하지 말아야 할 것 네 번째, 너도 했으니 나도 할 거다 라는 마음을 갖지 마세요.
연인, 배우자가 여러분 몰래 불륜을 저질러서 여러분 역시도 타인과 잠자리나 관계를 가지고 싶을 수도 있어요. 너도 했으니 나도 할 거다 라는 마음은 초반에는 여러분을 기분 좋게 만들 수도 있지만 결국 여러분 스스로를 파괴하는 행동입니다. 여러분이 하셔야 할 일은 상대방도 했으니 나도 해야겠다는 마음을 갖는 것이 아니라 전문가나 주변 사람들에게 도움을 요청하고 더 나은 미래를 위해서 공부를 하는 것입니다. 절대 하지 말아야 할 것 다섯 번째. 실제로 하지 않을 행동으로 협박하지 마세요. 마음에도 없으면서 한 번만 더 바람피면 정말 끝이야 라고 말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상대방이 다시 바람을 피면 마음이 약해져서 떠나지 못하죠. 로버트 바이스는 만약 여러분이 이런 말을 내뱉었다면 정말로 떠나야 한다고 말합니다. 실제로 하지 않을 것을 가지고 협박하는 것은 여러분 관계에 전혀 도움이 안 될 뿐더러 여러분 스스로의 신용을 깎아먹는 일이라고 하네요. 절대 하지 말아야 할 것 여섯 번째. 현실을 회피하려고 하거나 여러분 스스로를 탓하지 마세요. 간혹 너무나 큰 충격으로 상대방의 불륜 사실을 부정하거나 문제가 해결됐다고 굳게 믿는 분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믿는다고 해서 절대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는 것, 여러분도 잘 아실 거예요. 또한 상대가 불륜을 저지른 이유를 나 자신 때문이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는데요. 절대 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여러분이 너무 나이가 들어서, 살이 쪄서, 관계에 최선을 다하지 못해서 그 사람이 여러분 몰래 불륜을 저지른 것이 아닙니다. 연인, 배우자가 여러분에게 불만이 있었다고 하더라도 이 세상에는 훨씬 건전하고 지혜롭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관계에 불만족을 느껴서 바람을 폈다고 말하는 것은 절대 정당화될 수 없습니다. 그 사람이 여러분을 어떤 식으로 비난하고 탓하든 간에 불륜은 정당화될 수 없다는 것 꼭 기억하세요. 네, 이렇게 연인, 배우자가 바람을 폈을 때 해야 할 것 여섯 가지, 하지 말아야 할 것 여섯 가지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여러분은 로버트 바이스의 조언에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더 좋은 방법이나 나누고 싶은 이야기가 있다면 언제든 댓글 남겨주세요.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멋진 사랑을 꿈꾸는 여러분들을 위해 더 좋은 정보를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잊지 마세요. 사랑도 공부가 필요합니다.